일단 뭐 initiating 면에서 자르반이 있는 것보다는 조금 아쉬운 그런 부분이 있어서 플레이에 좀 많은 것이 달려있는 것 같고, 베가가 확정 씨씨 기동 타격은 쫓아가잖아요.
네.
찍고
쫄딱 망해요. 그러니까 바이 빠르게 빠르게 바이 예.
올라왔습니다. 하나하나씩
이거 내가 봐줄게 일단 최대한. 예.
멜리오다스 그리고, 그리고 여러 명이 옵니다.
예. 아니 오죽하면 애쉬가, 와요.
애쉬가 와요. 애쉬가 와요.
아 그리고 강행을
이거
끊겼고요.
강행을 하네요. 그리고 막 진짜.
제로스 쪽 탈출. 아 여기서 뛰어.
와.
오, 나오는 죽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갔는데 제로스로 터져 노만즈.
아! 당겨졌어요. 이러면
그런
술통 밀렸고 결국은 노만즈.
네. 오 이러면 이것도 손익계산서를 먼저 죽으면서 더 이상해졌어요.
서로 난리 나네요.
어, 못 버텨요.
예, 애쉬는
애쉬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어, 육 렙 찍었어요.
제로스도 제로스도 점멸이 있긴 한데요.
예, 육 렙 찍었어요. 예, 육 렙 찍었어요.
예.
그러면 그러면
어, 먼저 맞췄어요. 기동 타격 파열 그리고 포식
먹었죠.
네.
우걱우걱.
그래서
우르르 몰려오는 게 좀 매서운데요.
단체로 달려갑니다.
그라가스가 오렙이긴 해요. 그라가스가 오렙이에요.
위험해 보이는데.
그래서
어? 그 전에 가네요.
아니 그래서
아 이렇게 가면 어떡해요 이거를!
퍽퍽 맞고 그라가스가 오렙이었거든요.
아니 퐁부 조금만 침착했으면 에서도 돼지 드래곤을 지금 bottom 라인 살짝 밀어넣고 있는데 어?
아.
가져가거든요. 어, 이거 캐치가 됐어요 노만즈가.
네. 아.
어!
어!
이거 못 먹었네요.
이거 또 정글 이 렙 차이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 지금 Vega Squadron 선수들의 그 사소해 보이지만 의미 있는 무빙들이 퐁부를 좀 많이 꼬이게 만드는 것 같아요. 아까 초가스가 내려오는 순간 제이스도 약간 움찔하는
이거 엎어치기 또 들어가죠. 엎어치기 들어가면 빵!
그냥
이렇게
빵!
난리 났습니다!
아.
난리 났어요. 이거 멘탈 나갔나요 지금 퐁부?
아나나식 바이 바나나식
이거 이거 멘탈 못 잡으면
다 다른 거잖아요.
네.
자 이런 거, 어, 어? 이런 거. 어 근데 아...
위쪽으로 쏠려갑니다.
가세요가 됐죠.
아,
아 진짜 머리를 부여잡는 막 이런
점멸까지 쓰고 멜리오다스가 진짜 멘탈 잡기가 네, 멜리오다스 지금
이모티콘 같은 게 떠오르는.
아 이거 뭐 환송회를 어.
아 정말 큰일 났어요.
물론 애쉬는 순간이동은 있어요.
자 어떻게 싸우나요? 싸우는 구도가 궁금한데요.
어, 약간 비비고 그래서 야!
어 근데 이거 지금 바이 궁 있고요. 아! 제로스!
저게 머리부터 고꾸라집니다.
아니, 아니 이거는 당연히 이니시 당하는 거 아닌가요? 아 퐁부 지금 예 이거 나머지 네 명의 선수 네 명의 선수라도 잘해줘야죠.
나머지가 올라갑니다. 일단 전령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네, 지금 점멸도 없고 궁도 없고 그런 막 그라가스 답답해 보이긴 하는데
아, 이거 견제가 안 되는데요.
오, 예.
팔레트도 위쪽으로 따로 있고요.
어. 자, 뭐, 그 스틸 같은 거는 당연히
멜리오다스 이탈.
아, 예.
안 될 것 같고, 이대로 그냥 끝나면은 너무 기분 나쁜데요. 너무 기...
여기서 제이스 poking 이꼬꼬가 큰 것 같아요. 지금 이 구도에서.
제이스 와요.
어, 그래서
그래서 제이스 옵니다.
자, 재워야죠.
제이스 와요.
누구든 재워야죠. 어?
왔는데 도발을
네.
그라가스도 궁점멸 없는 게 좀 아쉽기도
Kill, kill, kill.
걸었고요.
하고 그래도 최대한 최대한
Kill을 하나 더, 더 가져가야 돼. 더 먹어야 돼요. 더!
다 먹나요?
그래서 쫓아가면서 지금 아!
어, 안 났어요.
더, 더
아!
안
먹어야 돼요.
아!
났어요.
아, 또 자요.
자나요.
그리고
자면 저거 죽었죠. 예.
끝났고 이 킬째.
초가스는 몰래 도망가는 중. <laughs>
오!
또 하나.
어디가?
예.
예.
더 먹어야 돼요.
포탑 킬수가 있었는데요.
진짜 머리 체크 진짜 맞춰.
더. 더 먹어야 돼요. 와.
어디가? 어 그래서 에라이 예.
못 갑니다. 아이,
멜리오다스 지금 화났거든요.
네.
술통 폭발로 잡았습니다.
네. 엄청난 득점을 했죠. 또 보여주면서 이득 볼 가능성이 있고요. 반대로 퐁부 입장에서
오, 이렇게 많이 건들면
꽝! 정조준!
쏘고 쏘고 예.
오!
오!
노만즈 저거 다 받았으면
계속 눈치 보는 사람들이 많아서 어, 어, 어?
미드 쪽에 왔다가 멜리오다 수정화살은
어 이쪽 엎어치고
어?
지나가고 갈리오가 덮었습니다.
예.
방금 소식의 타이밍이 좋긴 했어요.
정조, 네, 타이밍 다음에 일단은
네.
어 그래서
팔레트.
역으로 올라가는데요.
야, 사이드로
안으로 들어. 오, 예.
도착했어요.
전투의 신
제로스!
오,
홍구가
어?
예.
나오나
어, 예.
바나나스 끊겼고요.
싶었는데 그래서 그리고 그래도 여기서 쫓아가면 쫓아가면 예
지금까지는 이 대 일 교환인데 여기서 도발 한 번 더, 도발 한 번 더. 그리고 조이. 실 걸어주고 두 번 피부.
이거는 멜리오다스가 만들었죠?
어? 날 쫓아가네요.
오, 예.
예, 예, 오.
쫓아, 네.
노만즈를 노려요. 노만즈를 계속 노려요.
노만즈, 노만즈, 노만즈 찍고 일단은
그리고 아래쪽에선 이즈리얼. 오!
노만즈도 바로 죽나!
제로스!
가제트 사망!
이게 돼지 드래곤 나오는데요 지금? 어 그러면 이거 빨리 먹고 도망가자. 그 대신 죽은 건 죽은 거고. 근데 이거 옆에 있어서 일단
여러 명이거든요. 여러 명.
어 포식도 빠졌어요.
여러 명. 어.
포식도 빠졌어요. 일단 초가스.
이러면 이 다음
어, 예. 어,
어 근데 또
멜리오다스는 휘말려 들어갔고
그런데.
예.
제로스 도착.
예.
도발 대박. 예.
아라나시아웃.
어, 예.
근데
그런데, 어, 제로,
아 물론 아 물론 예.
제로스가 일 대 이 상황에서 본인 가겠는데요.
아니, 이거 약간 또 비슷하게, 어,
어 이게 약간
어?
그래도, 예, 예.
예.
이걸 셧다운.
오리 하나 잡았어요. 오리 하나 잡았어요. 오리 하나 잡았어요. 자.
초가스가 성내봤자 지금은 안 돼요.
그리고,
예.
아,
오, 예.
뭐 할 게 없어요.
갈 게 없어요. 갈, 갈 데가 없어요.
결국은 결국은
와, 에이스! 퐁부!
상황인데 일단 여기서 일 대일로 습격했던 거.
딜이 왜 저래요?
와.
깜짝 놀랐습니다, 저 지금. 나우리 진짜. 아, 이게, 어.
어,
아, 산타스가 갑니다.
어, 우리 그리고 포식도 있어.
어허.
그러면 사실상 추강타.
잠깐만요.
그래서 우리 버스트 한다.
이걸 먹어버리네요.
버스트 한다.
어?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절반,
아, 물론
수면도 안 들어가지고, 어.
절반, 절반, 절반.
이거는 딱 조준점이 잘 잡혀 있거든요.
어, 예.
이쪽으로. 표적이에요.
예.
저쪽 모여 있으면. 그냥 쏴라 하면 됩니다.
어?
퐁부는.
지금
오, 예.
오!
빗나갔는데 일단 팔레트만 말렸고요.
어? 예. 앞비전 뒷전면.
정전으로 긁었습니다.
예, 쏴라예요. 그냥 퍼부어라.
제로스가
자, 애쉬 궁은 아직 들고 있는 상태.
네.
그렇죠. 이바다 정도면 또 의미가?
어, 어이구, 예.
충격파로 두 명을 당겨버렸습니다. 어, 꽤 많이.
보스가 근데 너무 마, 맞으면 또 안 되고요.
이거는 체력, 이건 체력을 깎는 용도고요.
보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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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전으로
예.
예.
어?
긁혔고
근데 이게 어,
아니,
끊겼어요.
어, 아, 근데!
하루 종일 맞았어요. 물론 이쪽도 엎어치고.
어,
제로스 제로스 제로스
어, 그런데, 그런데, 어, 조금 버티고, 다시 이쪽.
어, 사방에서 흩어져서 싸우는 구도가 나오거든요.
예. 네, 근데,
위쪽에 도발이 안 닿네요.
예.
그럼 왜 지금까지 조이를?
어, 예.
어.
어, 야, 여기서 뒤쪽으로 빠져나오는데 이거 이렇게 와도 되나요?
저희 그래도, 근데, 와봐, 와봐. 예. 물론 초가스가 잘 맞았어요.
포식이 있긴 했는데, 예.
그래서 가젯이 보스 뒤에 숨어서 왔거든요, 잘.
그리고, 어? 어?
근데 같이 옵니다.
그런데
어, 예, 예. 어,
정조를
멜리오다스가 또
이쪽.
긁혔고
예.
들어가고, 그리고 쏴라! 쏴라! 예, 이거 그냥 난리
제로스 도착.
충격파!
나거든요, 이거.
공기팡!
예, 어, 이러면.
공기를 가르는 충격파
아,
공기팡이 됐어요!
바나나씨가 온.
역시 공기반 소리반 나올!
와!
네.
공기팡 됐어요. 그렇죠.
그리고 팀원 팡하고 터졌고요. 시간이 끌립니다.
이거.
자, 다음 바론. 어, 예, 바론. 바론 또 한 번.
이 차 트라이.
어?
이걸 물었습니다.
그나마 갈리오 물만하거든요. 그래서. 어, 근데 다시 반격하고. 근데 어쨌든 바론은 계속 저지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올라오는 제로스.
삼십 초 후에 또 장로까지 제한이 되는데.
어, 그리고 제로스는 들어가요.
어?
제로스는 들어가요.
아, 이거 먹네요.
오!
제로스는 들어가요.
먹네요.
오!
Vega Squadron 먹었어요.
이러기 위한, 그리고 탐켄치 막 강타도 들고 있었고 이미 준비 다 해놨었거든요.
와, 진짜! 야!
사실상 삼강타 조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러면 뭐 백도 보고 안 됩니다.
예, 이거 분위기가, 예, 이거 억제기 일방, 예, 붙들려야 돼, 붙들려야 돼, 아니, 붙들어야 돼, 붙들어야 돼요.
제로스의, 제로스의 여행? 이거 바이한테 물리면, 예. 그렇죠. 이게 그래서, 어, 미니언들아
자, 억제기 깨, 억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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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제기,
억제기
부탁해!
예.
깼어요.
와, 그래서
그리고 하나 더.
제로스의 슬픈 여행은 어떻게 막아내야 될지. 들어왔죠, 바이?
예, 이거는 예, 소천사도 빠지고 죽는 것도 확정이에요.
엎어치고. 근데 미드 쪽 다시?
자, 그럼 여기서 초가스의 운명은?
어, 근데 어, 토스 좋아요.
초가스의 운명!
괴물 사냥? 예.
초가스!
초가스 은근히 물살이거든요, 지금.
예.
살았고요.
워목을 쓴 물살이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죠.
도착.
어, 그래서 이게 또 난전으로 약간, 근데 이미 베가가 어찌 보면 위기에 넘긴 거예요. 그냥 좋은 플레이 한 거예요, 이미.
어, 어, 고정
넘어옵니다.
어, 예, 이게?
데미지로 들어가니까 이거
예.
어, 계속 치고는 있어요.
어, 제로스가 뒤에서
아나나식 쪽으로
바나나씩, 바나나씩.
아나나식을 때려잡으면 폭!
어?
폭!
때려
자,
예.
잡았죠?
소천사 빠졌고요.
그러면, 그리고 poking, poking 들어가고,
자, 진영 다시 갖추는 싸움이에요. 이제는, 이제는, 이제는,
수정화살 꽂았습니다만
근데 반응했어요, 니코로가 뒤로.
어, 예.
체력 채우고 뒤쪽 이동.
그리고 니코로가 뒤로 반응했어요.
어?
멜리오다스.
어?
멜리오다스가 어그로 끌면서,
자, 한 번.
오!
파이팅 구도가?
이러면, 어?
바이 끝났어요!
예.
이러면
들어가서 잡아.
보스 아웃!
자, 한 번 더.
통부! 통부가 가나요? 이번에 진격하면, 예.
자,
물면
예!
들어가요!
오!
가제트!
제로스!
칠백이십 도로 꺾어서 망치로 정수리 내려쳤죠?
이러면 간다는 얘기입니다. 하노이로 간다는 거죠.
문이
아! 예, 아, 근데, 예.
제로스
열렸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예.
갔습니다만
아까는 조금 열렸는데, 그래서 다 들어가기엔 좀 좁았던 모양인데 이제 활짝 열어버린 것 같죠?
도발! 아, 노매드 깔았어요. 에이스!
에이.
결국
가장 메이저 지역에 가깝다는 평을 들었던 퐁부가 증명을 한 겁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결국 과정이 어쨌든 간에 결과는 이렇게 나옵니다. 결국.
경기 끝났습니다.
네.
지지!
제제.
마무리 진짜 잘하긴 한 거예요, 이거.
그렇죠. 이렇게 딜량이 몇 배가 차이가 나는데.